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야말로 실력 있는 공인중개사 한남수 여러분들께 정중히 인사 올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전으로부터 전력 공급 승인이 완료된 데이터센터 부지를 긴급히 매수하고자 찾고 있다는 것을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한전으로부터 전력 공급 승인이 완료된 데이터센터 부지를 매수하고자 찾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지켜보시면 좋은 부동산 거래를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공인중개사 한남수는 데이터센터 부지를 매수 중개하고자 긴급히 찾고 있습니다. 데이터센터 부지를 매수하고자 찾고 있습니다. 한전으로부터 사십 메가와트 이상의 전력 공급 승인을 받아서 전력이 확보된 토지를 원합니다. 연면적 만 평 내외의 데이터센터를 건축할 수 있는 부지를 원합니다. 찾는 지역은 일 순위가 경기도 지역입니다. 이 순위는 그 외의 지역입니다. 특이사항은 시세대로 매수를 합니다. 직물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데이터센터 부지를 매수 중개하고자 찾고 있다는 것을 영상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한전으로부터 전력 공급 승인 사십 메가와트 이상의 전력 공급 승인을 받아서 전력이 확보되어 있는 토지를 구하고자 합니다. 연면적 만 평 내외의 데이터센터를 건축할 수 있는 부지를 원합니다. 일 순위는 파주와 평택 등 경기도 지역의 데이터센터 부지를 원합니다. 이 순위는 그 외의 지역입니다. 시세대로 매수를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한국전력으로부터 사십 메가와트 이상의 전력 공급 승인을 받아서 전력이 확보된 토지, 또 연면적 만 평 이상의 데이터센터를 구축할 수 있는 토지를 긴급히 매수하고자 찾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토지를 보유하고 계신 분께서는 공인중개사 한남수 공일공 구삼공사 일칠삼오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정성을 담아서 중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고자 하는 부동산 또는 팔고자 하는 부동산을 이 채널, 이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면 좋은 부동산 매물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공인중개사 한남수는 부동산 매매나 임대차 매물을 접수해서 인터넷 광고를 해드립니다. 고객님께서 공장, 창고, 토지 등의 부동산 매매나 임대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시면 신속하게 현장을 방문하고 영상 촬영 및 편집을 직접 해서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에 광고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빠른 계약이 성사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 매수나 임차 물건을 찾으실 때도 공인중개사 한남수 공일공 구삼공사 일칠삼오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바로 필요한 물건을 찾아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임대나 매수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보내드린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저에게 힘의 큰 원천입니다. 앞으로도 좋은 부동산 매물을 올려드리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